저는 재서 씨한테 궁금한 게 우리가 동치미에서 지난 수년 동안 며느리들의 가장 불만 중에 하나가 음.
예, 예.
이유 없이 시어머니가 우리 집에 띵띵띵띵 누르고 와서 냉장고 문 여는 걸 싫다고 그랬는데 갑자기 장인어른이 예고도 없이 쑥 들어오거나 이런 적 없어요?
쑥쑥 오는 거. 어. 예. 어.
어, 제가 들어왔는데 계신 경우는
야, 이거 더, 야, 이게 더한 거야!
네, 그런 경우는 있었던 것 같고요.
예고도 없이.
아니, 저는 저는 듣질 않았는데 와이프는 알고 있었던 거죠.
못 들었지 이제.
예,
예.
본인은 몰랐잖아.
그러다 이제 예, 저는 몰랐었던 거고요.
그게 검찰이, 검찰이 압수수색 나온 거랑 뭐가 달라?
처음에는 좀 놀.
그랬는데, 그랬는데요.
그랬는데, 그랬는데.
처음에는 놀랬는데 이게 이제 뭐 나중에는 그러려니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자주 오시는구나.
그러니까 아버님이 지금은 저희가 이제 이사를 해서 좀 먼 멀리 갔어요. 집을.
아,
예, 좀 지금 아니 그건 아니고.
그때 질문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아 일단 그 댁에서 나왔어요 그럼?
네, 나왔습니다. 나온 지 한 삼 년 좀 넘은 것 같아요.
아버지가 주신 집에서?
예.
그 전세금은?
어, 이제 됐다. 그럼.
그 전세금은?
네, 잘 받았습니다. <laughs> 네, 칼같이 넣어주시더군요.
예, 칼같이.
네, 네,
예, 예.
근데요, 근데요, 근데요?
그래가지고 네, 그런 경우도 있고요.
어, 근데, 근데?
그 아버님이 위에 계신 이제 밑에 이제 단독주택이다 보니까 이렇게 밑에 일 층이 또 있어요.
모르고? 어. 어, 예, 예.
거기 이제 거기에 이제 <laughs> 어느 날은 와이프 오빠가 이제
계신지 몰랐는데 욕을 하고 있었어.
예.
이제 말없이 이제 거기 물건 가지러 온 경우도 있었고, 예, 약간 이렇게 좀 그런 경우가 간혹
오. 야.
그 집에서 나는 이방인이었고.
있긴 하더라고요. 네. 근데 워낙에 그 전에 가족들이 살던 집이니까 가족들 입장에서는 되게 편한.
그러니까 이방인. 그들의 가족. 나는 이방인.
아니, 다른 사위들은 함익병 원장님도 처음에는 같이 살게.
근데 지금 이제 그 저는 애를 낳는데 저는 목동에 살고 우리 처갓집은 흑석동이에요.
예. 음.
음. 옛날에는 차가 좀 안 막혔을 때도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 큰 애가 이제 딸인데 얘가 세상에 태어나고 이제 한 일 년을 쉬고 난 다음에 복직을 해야 돼요. 집사람이 학교 음. 선생님이었으니까. 이제 애를 맡길 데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저는 처갓집에 들어가겠다 그랬어요. 왜냐면 이 층 집이니까 이 층이 비어 있으니까.
사, 사위가.
원장님이? 네, 내가 들어가. 저는 편하니까.
사위가. 야.
저는 처갓집이 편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들어가겠다 그랬는데 집사람이 죽어도 안 간대. 네.
오.
어떻게 하든지 안 가고 싶다는 거예요.
왜요?
신기하다.
네?
형, 형수는 아시는 거지?
엄마한테
친정엄마 성격이 보통 아니라는 걸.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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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편하다는 거예요. 네, 안 편하대. 자기가 눈치를 봐야 되기 때문에 싫다는 거야. 어떻게 하든지 여기서 키워야지. 들어가는 순간 안 나올 거 아니에요, 저 같은 사람은.
맞아요. 쭉 사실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어려운 사이하고 뭐 관계가 아니거든요. 자기 장모하고 친하단 말이에요.
응. 예.
들어가면 안 나올 거라게 다 클 때까지.
어. 아니, 우리 권남섭 어머님께서는 사위랑 같이 가까이 사는 거는 사위는 전혀 불편한 점이 없어 보이죠?
좀 없었죠. 근데 <laughs> 이 집으로 들어온다 그래서
예. 예.
네.
아니 어쩔 수 없지. 이제 딸이 학교 나가니까. 그래서 그냥 봐야 되겠다 하는데 뭐 가보니까 보따리를 싸려고 그러더니 딸이 안 온대요.
어.
안 온대요. 그래서 아이 다행이다 속으로 그랬죠. <laughs>
네.
예, 예, 어쩔 수 없이
당연하죠.
고생이잖아. 어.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려고는 했지만 안 온다 그러니까 아이 다행이다 나 속으로 그랬어요.
예, 예. 맞아.
예,
아, 아니 근데 다른
잘하셨어요.
예.
잘하셨어요.
다른 사위는 저렇게 안 하잖아요. 처갓집 들어간다는데 막 들어가고 싶다고 안 그러잖아요.
아이고 나는 어쨌든 따로 사는 게 좋고 뭐 같이 나 독립으로 나 자유자재로 사는 게 좋아요.
어, 그쵸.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거 불편해요.
너무 사위가 가까이 사는 거에 대한 어떤 부담감이 있으신가 봐.
왜냐면 막 들이닥치는 사위니까.
막 들이면 사위가 막 들어올 것 같아, 가까이 살면.
막 들어오고 뭐 버릇이 없으면 없죠. 버릇이 없으면 없죠.
그렇지. 장모인데, 내가
예.
아, 왜냐면 우리가 엄마들 보면은 편- 옷도 편하게 입고
장모인데. 어, 맞아.
아니,
있거든, 엄마들도.
그러니까. 예.
근데 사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함익병 선생님을 뵀을 때
예.
예.
굉장히 예의가 바르신 분으로 알거든요.
아유, 그렇지도 않아요.
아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니,
집에서는 아닌가 봐.
그냥 무난하게 대해요, 그냥 서로가.
네.
그냥,
아니, 너무 자상해가지고 좀 남자들한테 인기가 없거든요.
아유, 모르겠어요. 여자한테는 있는지 몰라도. 뭐 그렇게 인기 있는 사람 같지는 않는데요, 내가.
계속 의심의 눈초리를.
아니에요. 어머, 장모님이 잘 모르시는 거 아닌가?
야, 오늘 예능 엠씨 우리 엠씨 홍김 오늘 엠씨 홍김 아주
어.
아니, 아니
어 멘트가 아주 주옥 같은데.
에이케이에이 이간질.
편안하게, <clears throat> 편안하게 말씀하시라고 그랬더니 너무 솔직하게 하시는 거 아니야?
너무
아니, 함익병 원장님하고 저 늘 반대잖아요.
예.
예, 예.
역시 반대예요.
어.
뭐냐면 어, 저는 풍수와 부동산을 연구할 때 어, 이거 이거예요.
맨날 연구해요.
사무실은 누가 얻죠? 남편이 얻죠.
어, 음.
네.
근데 집은 누가 고르지? 아내가 고른대요.
아내가
아내가 골라야 된다고요?
왜냐면 안주인이라는 건 뭐냐? 그 집에서 살림을 하고 아이를 육아로 학교로 보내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집만큼은 아내가 골라야 돼요.
네네. 네.
그래서 제가 첫 집을 마련할 때 돈은 내가 낼 테니 집은 네가 골라라 그랬어요.
음.
음.
그러니까 아내가 어디 골랐냐면 어, 처가댁 가까운 자기가 거기서 살았으니까 그 아파트 동수로 파악을 다 했어요.
그렇다니까, 아내.
그러니까 처가댁과는 걸어서 오 분 이내 거리.
음.
아파트 단지 내에서.
아, 원장님도
그래서 딱
아.
처가댁과
예.
가까운 데서 시작했구나.
가까운 데 사셨네요.
예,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집을 전세를 얻을 때도 그렇게 멀지는 않은 데였어요. 아. 거리로 가까웠고 아예 두 번째 집을 살 때는 아예 그 아파트 단지로 들어가서 샀죠.
아.
그래서 득을 못 지어. 왜냐면 어, 저희 아내는 친정엄마랑 사이가 좋아가지고 뭐든지 뻔뻔하게 다 맡기는 스타일이에요.
안 돼.
아주 너무 뻔뻔하게 가면 다 자기 거야 가져오고. 그리고 내가 한 번은 야, 너 너무 막 가져오는 거 아닐까? 아, 괜찮아. 이거 가져왔는데 자기가 괜찮대, 지 살림이 아닌데. 그래서 내가 아, 딸 키워봐야 소용없구나. 그래서 되게 와이프랑은 친정엄마랑 사이가 좋아요. 예.
아니, 막 웃다가 들었더니 갑자기 딸의 엄마가 여기 있는데 저 얘기를 막 하고 있었어요. 한참 나도 모르게 하 웃다 보니까 어머님이 여기 계신 거였는데 이렇게 하는 거 불편하시지 않으세요?
막 가져가고.
아니요. 괜찮아요. 주고 부모 된 입장에서는 뭐든지 다 주고 싶잖아요, 사실.
예.
그럼요.
그리고 또 빈손으로 가면은 안 좋아요. 뭐라도 싸서 주면 좋은데 저래 가져갔다 했는데 사실 뭐 가져간 거 별로 없어요. <laughs> 그리고
예. 티 안 나는 거 작은 거 비싼 거 가져가셨나 봐요.
하여튼 뭐 이제 만나는 이렇게 좀 빈도가 높고 또 아기도 봐줄 수도 있고 또 볼 수 있고 이래서 좋았는데 근데 거기가 우리 송파인데 압구정동을 이사 갔어요.
음. 예.
그랬더니 그게 완전 이제 교포가 되더라, 교포.
예. 그렇죠.
그, 어, 거리가 좀 떨어지니까 어, 얼굴 볼 일이 없어요.
거리가 떨어져 있어요.
근데 아. 저는 자식은 가까이 살아야 좋다고 생각해요.
어. 그러니까 지금 뭐 목사님은 너무 좋다 그러고 애들도 자, 뭐, 그 자, 뭐 자주 보고 너무 좋다 그러고 장인 입장에서는 가까이 살면 참 좋지만 장모 입장에서는 온다 그러면 반찬 하나도 신경 쓰이고 집도 뭐 하나라도 진짜 걸레짝 나와 있던 것도 한번 가서 세탁기에다 넣어야 되고 사실 그런 불편함이 있잖아요.
맞아. 음.
아무리 편한 함익병 원장님이라도 아무리 편한 사위 함익병이라도 권남섭 어머님께서는 좀 사위 온다 그러면 좀 불편한 적 없으셨어요?
아, 그러면요.
그쵸?
첫째는 입맛이 까다로워요.
맞아, 맞아. 먹는 건, 먹는 건 중요하게 생각하죠.
아유.
인간들병 정체가 드러났다. 버르장머리 없는 데다 입맛 까다로워.
어, 어.
네, 입맛이 까다로워요.
국민 사위의 민낯입니다, 이게.
아. 그리고 밥 해주기가 참 어려워요. 예.
그렇다니까 아무거나 그냥 있는 반찬을 줄 수가 없는 게 바로 사위거든요.
예. 사위는 사위예요.
아니 근데 스스럼 없이 막 대하고 뭐 장모님 밥 주세요 그러고 막 맛없는 것도 맛있게 먹는 것보다 아 이거 맛 이상한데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이가
아, 그럼요. 이렇게 맛이 없으면, 아니, 맛없어요. 이러죠. 그러니까 뭐,
그 얘기도 해요?
진짜 말을 해요.
근데 그런 사위가 편하지 않으세요?
예, 편해요. 그래서, 아유, 그때는 이제 오면은 뭐를 해주나 하고 아주 걱정스러워서
아니, 맛없다 그러면 그게 뭐가 편해?
고민이 되지.
오는 게 반갑지도 않아요.
오는 게 반갑지 않으세요?
예,
오는 게 반갑지 않으세요?
예,
왜 이렇게 유도질도 오늘 왜 저렇게 아니 선생님 아니 이게 늘 말씀하시던 이간질 하지 마 이러던 걸 지금 하고 계신 거잖아.
선생님! 선생님! 아주 잘하고 계세요.
아유.
예.
아니에요. 너무 솔직하게 말씀을 하셔서 제 심정, 전 아직 사위는 없지만 그러실 거라는 게 백 퍼센트 이해가 가요.
예, 예.
아니 저도 그래서 눈치가 좀 있어가지고
아유, 백년 손님은 백년 손님이에요.
예.
저기 밥을 같이 밖에서 먹고 들어가자 그래요, 이제는.
요즘에는?
예. 이제 뭐 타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왜 그러냐면 식성이 완전히 달라요.
예.
아,
예, 처갓집 식성은 일단 육고기예요.
맞아.
예, 소고기하고 돼지고기를 갖고 국을 끓이고 찌개를 하고 요리를 하는데
그때 말씀하셨어.
에이, 돼지고기 국 끓이는 사람이 어딨어.
아니, 아니 김치찌개, 김치찌개.
에이, 말도 안 된다.
찌개지 이 사람아.
맞아.
근데
돼지고기 가지고
장모님을 어떻게 보고?
그죠?
어떤 장모님이 돼지고기 가지고 국을 끓여?
아니 근데 저는 김치찌개를 멸치국물에 끓여요.
돼지국. 그니까.
아니, 그러니까 다른 거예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김치찌개를 끓여도 제가 가면 두 개를 끓여야 먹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보통은 사위들이 그냥 어차피 거기서 백 끼를 먹는 게 아니라 한 끼를 먹는 거기 때문에 맛이 없다라고 안 하거든요.
아니 맛이 없는 건 없다 그러지.
오, 특이해. 제가 한마디 할게요. 형, 나도 맛없다는 소리는 안 해. 나도 처갓집 가서 먹을 때 맛없다는 소리 해본 적이 없어.
아니 그러면 이경재 원장님 맛이 없어 본 적은 있어요?
아니, 아니, 정말 이건 날카로운 질문인데 제가 엄청나게 미식가예요.
어, 당황했다.
네,
그러니까 저는 딱 음식을 먹어서 맛이 없잖아요. 뱉어버려요.
어.
그러니까 제가 어, 다 뚱뚱해서 아무거나 잘 먹을 것 같죠? 맛있는 거로 살찐 사람이에요.
아니 그런데 장모님이 해준 것 중에 맛없는 게 있었나요?
네. 아, 장모님이 음식 솜씨가 굉장히 좋아요. 그 저랑 입맛이 같은 게 만두를 좋아하세요.
아.
저도 어렸을 때 만두를 제 만두 잘 빚어요. 어. 왕만두로도 빚고 군만두로도 빚고 저 그거 잘하거든요. 근데 아내는 만두를 싫어하는데 장모님이 만두를 빚어서 손만두를 늘 보내주세요. 네, 그래서 저는 그 만두를 먹으면서 야 이거 정말 맛있는데 당신은 왜 이걸 안 배웠더니 자기는 만두가 너무 싫대요.
네, 만두 싫은 사람 있어요. 저도 만두 안
네, 그래서 제 입맛은 장모님이 해준 오징어 튀김이나 만두나 된장찌개.
아, 딱 좋아할 그런
네, 다 제 입맛이에요.
아.
오징어 튀김도 바싹 튀기거든요.
그 신경 쓰이시죠? 태연아 마담님도 사실 온다 그러면은 아들 오는 거보다는 사위가 신경 쓰이지 않나요?
입맛 까다롭고.
아니요, 입맛은 안 까다로워요.
맛있는 거
이경재 원장님.
안 까다롭고 뭐 이렇게 해놓으면 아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잘 먹어요.
근데 그게 맛있어서 맛있다 그러지 장모님에서 맛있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건 맞네,
진짜 마,
방송국들한테 다 전해.
먹으라고.
함익병 앞에 타이틀 국민사위 따라고 있어요. 돼지고기 김치찌개 하나 안 먹는 사이가 무슨?
예.
그게 식성의 차이인 것 같아요. 왜냐면 기본 음식은 지- 맛있게 잘해주시는데 음.
그럼요.
제가 먹는 거랑 쓰는 재료가 다르니까.
그렇지. 함 선생님하고는 틀린 거지.
네.
입맛이 전혀 달라요.
야.
아니 근데 뭐 장모님들은 사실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불편하다 하지만 독고 형제 자꾸 마담님이라고 하려고 그러죠. 하다 보면은 가, 그, 딸이랑 사위가 오면은 물론 좋은 것도 있지만 아우 난 이게 홍군형 났다 힘들었다 하신 적은 없으세요?
어, 근데 딸이 결혼을 하면은 부모 입장에서는 가까이서 좀 자주 가고 좀 돌봐주고 특히 딸이니까 아들이 아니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어, 지금 우리 딸이 지금 동탄 쪽에 살고 있고 음. 저는 이제 일산 쪽에 살고 있거든요.
네. 아주 멀고.
근데 예, 시간이 좀 걸리죠. 한 시간 반 이상 걸리니까 이제 가면은. 근데 한 지난달에 우리 그 손자가 구 개월쯤 됐을 때 어. 집에 왔었어요.
네.
아주 열흘 동안 있다 갔는데 그러니까 딸의 입장에서는 그 아이를 갖고 또 아이를 낳고 지금까지 돌보고 그러니까 거의 뭐 일 년 반 이상 영화도 못 보고 뭐 문화생활을 전혀 못 한 거예요.
열흘?
아빠 나 영화가 보고 싶은데 그래서 저희 집사람하고 또 아이를 저희가 데리고 있고 이제 둘이서 영화를 보러 가라고 이제 해서 극장에 보냈어요.
아빠 찬스예요.
그러니까 두 시간 동안 데리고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아이를.
예,
했는데 이제 어느 순간 아, 이 사람들이 우리 엄마 아빠가 아니구나라고 이제 아는 것 같아요. 야, 울기 시작하는데 이거는 뭐 이거는 말릴 수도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우리 집사람이 당황, 웬만해서는 당황 안 하는 스타일인데 막, 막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어떻게 할 줄 모르는 거라. 그래서 그때 이제 그런 생각을 한 거야. 아, 그 내가 이쁘고 사랑하는 건 둘째치고 이게 가까이 살면 허구한 날 이런 일이 생길 텐데 아, 이게 떨어져, 떨어져 있는 게 낫구나. 마음은 절대 그게 아니에요. 아, 마음은 내가 봐주고 이뻐하고 뭐 막 이러고 싶은데 그때 깜짝 놀랐어요. 아, 이런 <laughs> 거구나. 그러니까 가능한 한 어, 가능한 한 아이 데리고 집에 많이 안 왔으면 좋겠다.
허구한 날이 너무
아니, 그럼, 아니 진짜로.
근데 제가 지금 이제 우리 애가 결혼, 애들이 결혼할 나이가 됐어요. 그리고 저도 이제 지나온 결혼 생활 한 삼십 년 이상 했으니까 애를 키우는데 처갓집이 딱 가까이 있거나 살고 싶은 시기가 언제냐면 아이가 학교 들어갈 때까지.
맞아, 맞아.
그때까지는 들어가 살아도 좋고 가까이 살아도 좋아요. 근데 지금 이제 오십이 넘어갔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장인 장모님이든 뭐 친부모든 다 매한가지죠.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될 연배가 되면 좀 먼 게 나아. 지금 내 마음. 왜냐면 내가 또 이제 가서 신경 써야 되니까 이게 사람이란 존재가 굉장히 이기적인 거예요. 네.
예.
내 아이를 키워줄 수 있을 때는 우리 장인 장모님이 젊으니까 좀 붙어서 이렇게 빌붙어 먹고 싶고, 그다음에 이제 내가 좀 이제 자리가 다 정리되고 난 다음에 부모님이 연세가 높으시게 되면 신경 많이 써야 되잖아요. 그럼 조금 떨어져 있으면 낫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참 인간이란 존재가 이렇게 이기적이구나. 아.
난 국민 사위가 아니니까.
아니, 진짜 솔직한 심정이죠. 모든 사람이.
맞아요. 딸들의 마음도 다 그래요.
그럼요.
예.
저, 아니, 저 우리 조정문 사위께서는 지금은 이렇게 어머니가 이렇게 돌봐주시잖아요.
네. 네.
근데 이 세월이 계속되면은
곧 이사 간대요.
근데 하여튼 어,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제가 고등학교 졸업한 지 벌써 이십 년이 됐더라고요.
잠적하나요, 그러면?
그래서 이십 주년 동창회를 갔었는데 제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니까 다 고 고등학교 주변에서 이제 배정을 받아서 간 친구, 그 주변에 살던 친구들인데 다 여기저기 떨어져 사는 이사를 갔더라고요. 명함 받고 하면 니네들 왜 다 글로 갔냐 하면 다 공통된 게 다 처가 근처로 이사를 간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게 이게 트렌드인가 보다.
대세네. 아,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어, 저만 그런 게 아니고 그 깜짝 놀랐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좀 현실적으로 이제 맞벌이도 많고 하다 보니까 좀 현실적인 부분을 많이 생각할 수밖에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사실은 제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좀 죄송한 게 많고, 사실은 제가 이제 진료 보다 보면 손녀나 손자 보다가 우울증 걸리시는 부모님들이 <laughs> 꽤 많으세요.
그쵸. 근데 정작 본인도 맡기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더 죄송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육아를 도움을 주시는 만큼 또 저희도 어, 힘드시지 않게 뭔가 좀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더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어. 그쵸, 그쵸.
우리 장모님 어떠세요? 저 애 지금 한참 보고 학교 보내고 막
막 조절하면서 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laughs> 전문가니까.
장모님 우울증 약을 드리고 있나?
아, 그 정도는 다행히 아니신 것 같고요. 네.
아니 우리 집사람은 기뻐해서 그쪽하고 전혀 상관없어요. 네, 굉장히 좋아해요.
즐겨서 진짐은 무겁지 않다.
네,
성경에도 있잖아요.
어, 즐겨서
주범 씨가 보시기에도 뭐 둘 다 장인어른 장모님 정말 다 훌륭한 분이시지만 그래도 외손주 이렇게 봐주시고 이런 걸로만 치면은 장모님과 장인어른의 비율이 한 구 대 일?
네.
구 대 일 정도로 장모님이 주로 다 이렇게 일하시죠?
그렇죠.
장인어른은 거의 뭐 구 점 구 대 일?
구 대 일도 안 될 것 같은데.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런데 그거에 비해서 생색은 좀 장인어른이 많이 내시는 편이죠.
아니, 감사하죠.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저희가 알아듣겠습니다.
아니, 되게 정치적이네.
그, 그 마트에서 산 거 다 내가 된
그렇죠. 그렇죠. 아니 실질적인 돈을 지금 예,
그럼. 그게 중요한 거지.
오늘 그 마트 색깔이랑 같은.
아, 또 왜 아, 예.
아, 미안해요. 예. 아니 근데 사실 어, 보고 좋은 모습만 보면 너무 좋죠.
음.
근데 가까이 살다 보면 왜 둘이서 싸워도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난 다음에 보면은 그 싸운 걸 모르게 되는데 싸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날 가까이 있다가 지나가다 보면은 둘이 말 안 하고 있는 거 보고 그러면 그게 눈치가 보이고 아예 모르는 게 낫지. 아, 요거 지나가고 만났으면 더 나았을 걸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으실 거란 말이죠. 태연아 마담님은 어떠세요?
저는 뭐 그렇게 별로 싸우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신혼 초에 좀 가까이 살 때 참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뭐 이렇게 시간 있을 때는 같이 저녁에 뭐 맥주도 같이 마시고 또 저기 신혼 때는 잘했어요.
신혼 때는 잘했어요.
어, 잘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 딸이 오더니만은 내가 그래 잘해주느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 엄마 맨날 늦게 오고 <laughs> 밤에 혼자 잘래니 무섭대. 그런 얘기하길래 한 번 왔길래 내가 아직은 신혼이니까 또 얘도 겁도 많고 하니 좀 일찍 일찍 다니고 서로 사랑하면서 그렇게 사는 게 좋지 않겠냐고 한 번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얘기했어요. 그랬더니요?
그랬더니 그다음에 우리 딸이 전혀 사회에 대해 얘기를 안 하더라고, 일절.
예, 예.
그래, 그래서 아, 원만하게 잘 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느 날 동치미 봤더니 맨날 이혼해야 된다. 뭐. 결혼을 뭐 후회를 한다. 뭐 맨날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때 사실 알았어요.
아, 그 말 잘 들어서 그런 게 아니었구나.
그러니까 그 사위한테 그 얘기 한 걸 집에 가서 이경주 원장이 에이포 용지 들고
얼마나 난리를 쳤을까. 어, 첫째, 둘째.
아니지, 마누라 한 번 잡아놨겠지.
그러니까.
스토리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한창 그 정신질환자를 어떻게 하면 고칠까를 좀 연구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과학적으로 하지 않고 산에 기도도 하러 다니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집에 뭐 들어가면 뭐 새벽 뭐 두 시, 세 시 들어갔죠. 그랬는데 이제 방금 그 얘기를 이제 아내가 하더라고요. 내가 그랬어요. 아, 그럼 시댁이랑 합치면 되겠다.
어,
어, 시댁이랑 합치면 어, 일하는 아주머니도 있으니까 애 보기도 임신했으니까 좀 편할 거고 또 아버지 어머니도 집에 계시니까 얼마나 안심이 되겠니.
안 무섭고.
그 다음부터는 다시는 그런 얘기가 없어요. 네, 네.
그냥, 그냥 저만.
근데 사실 이 년 전에 만약에 나오셨으면 되게 안 좋으셨어요.
맞아.
근데 지금은 되게 좋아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걔, 걔가 찬성했잖아요.
이야, 아니 진짜로 말씀, 말씀을 드리니까 어휴, 아시네.
자, 저희가 이제 뭐 사위도 자식이잖아요.
네.
사위도 보면은 뭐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고 사위도 보면 요런 사위 저런 사위 좀 더 신경 쓰이는 사위들이 다 있거든요.
그럼요.
좀 살갑고 정 많고 그런 사위가 좋을까?
음.
아니면은 그냥 나는 능력 있는 사위가 좋더라. 알아서 그냥 툭툭 잘 사는 그런 사위가 좋더라. 다 다르실 거란 말이죠.
네.
그 이야기를 우리 이경재 원장님의 장모님 최하나 마담님의 이야기로 듣겠습니다.
오, 야, 우리 사위 이경재가 살갑지 않다고 모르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야.
아니 물론 능력 있고 살가우면 금상첨화겠죠.
네. 예.
그렇지만 저는 또 능력 있는 걸 좋아해요, 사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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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런데 그 능력만 있는 게 아니고 살갑기도 해요.
요즘에?
이따금 네, 뭐 어디 가서 뭐 운동하고 오면은 나한테 그날 뭐 잘 쳤다고 막 카톡 보내고 또 사진도 찍어 보내고 또 뭐 친구가 좋으면 누구랑 같이 갔다 그런 것도 하고 한참
어.
사진을 보내요.
예, 한참 자랑도 하고 수다도 떨어요. 음. 그리고 또 원체 바빠서 그렇지 뭐 우리 하고도 이따금 한번 같이 운동도 가고 그래, 그러거든요. 그리고 쟤들이 사실 연애 결혼했어요.
예.
살갑지 않은 사람 연애 못 하잖아요. <laughs> 근데 한 일 년 정도 했나? 하여튼 아침에 일어나면 전화에 불이 나요, 그냥.
오.
그리고는 점심에 만나서 같이 먹고 또 저녁에 만나서 같이 먹고 그냥 거의 하루 종일 붙어 있는 식으로 하더라고.
예.
그래서 아, 저 한의원은 폐업하겠다. <laughs> 그 정도로 그래 열정적으로 했어요. 그런데 또 이제 결혼하고 나서 우리 집에 올 때면 처갓집에 올 때면 그냥 안 와요. 꼭 이 침 가방을 들고 와가지고 식구마다 다 챙겨요. 어디 아픈 데 없나.
음.
그리고 침도 다 놔주고 뭐 어디 아프다면 놔주고 또 철철이 우리 보약을 해다 줘요.
어.
그래가지고 우리 건강을 아주 책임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두 부부가 이 노후에도 되게 건강하고 그래서 그 챙겨줘서 너무 살가운, 너무 살가운 사이예요.
음. 아. 쭉, 쭉 그러셨어요?
이야.
아니면 요즘에 특히 더?
아니, 처음부터 그랬어요, 그냥.
처음부터 계속?
그러면 여기 와서 한 얘기는 전국 홍보
어.
완전히 그럼 만들어서.
방송국이었네.
어.
아니, 살가운 사이였네.
어.
내가 보면 진짜.
아니, 요거에 대해, 아니, 일단 박수.
박수, 박수.
예.
아유.
지금 뭐 쭉 이제까지 살가운 사위였다고 하는 데는 동의를 하십니까?
이경재 원장님 캐릭터가 없어져요 이러면.
아, 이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뭐 독고영재 형님도 그렇고 제가 뭐 보낸 뭐 보양식이나 선식 안 드셔보신 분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남한테 베푸는 걸 좋아해요.
예,
그런데 제가 어떻게 보면 아내의 어머니나 아버지한테 그거보다 안 베푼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살갑지 않다고 한 얘기 뭐냐면 저는 지속적으로 늘 전화하고 안부 전화하고 이러지는 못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저는 때 됐을 때 딱 봤을 때 집중적으로 잘하는 스타일이지 늘 평소에 이렇게 막 그런 건 못한다.
아니 운동하고 나서 그걸 같이 찍은 거 사진.
아니, 그러니까 운동을 했으니까 이렇게 보내드리고 같이 또 운동 사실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많이 못 모셨기 때문에 아. 제가 살갑다고 얘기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요즘에 그러니까 그 동치미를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아내와 우리가 정말 내가 달라졌어요 한 그 시점에서부터 장모님한테 하는 게 더 잘하게 됐나요?
아, 저는 원래 처가댁은 이제 이십이 년 결혼 생활하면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일관되게 했지 갑자기 뭐 동치미하고 잘하고 그런 건 없고 오히려 아내한테나 자식한테는 제가 동치미하고 눈치를 제가 많이 봐요. 음. 근데 이제 어, 처가댁은 한 이십이 년 동안 늘 한결같이 제 그 자세는 유지했어요.
이야, 이미지가 너무 바뀌니까.
근데 난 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응.
내가 기대치가 있잖아요.
네.
아, 저 사람에 대해서는 이 정도만 살갑게 하는 거다.
음.
아니면 좀 워낙에 그렇게 보이게 살갑게 보이는 사람인데 나한테 이 정도밖에 안 하면 좀 섭섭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기대치가 없었는데 너무 잘했다. 지금.
네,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아니, 설명을 하다 보니까 그렇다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이경재 원장이 사윗감으로서는 그렇게 썩 나쁘다고 생각이 안
네.
아니, 나쁘지
들어요. 네, 되게 자기가 할 도리를 되게 잘한 거고.
맞아요.
함익병 원장 우리가 보기에는 참 좋은 사위 같은데.
국민 사위.
아니었어. 그 장모 입장에서는 되게 불편한 사위예요.
왜, 왜요? 왜요?
정말 불편한 사위예요. 만약에 최연한 누님이 함익병 원장이 사위라고 그러면 오는 걸 되게 싫어하지.
함익병. 방송 전에 함익병 원장 너무 잘생겼다고 좋아하고.
아, 그건 잘생긴 잘생긴 거지만 진짜 사위였으면
사위로서.
물어보지 뭐.
완전 깡이야.
어떠세요, 마, 어, 저기 최하나 마담님. 사위가 함익병 원장님의 성격이다. 막 진짜 집에도 막 계속 들이밀고 맛없는 거
찾아오고 막.
아니 저는 성격도 좋고 너무 미남이고 다 좋은데 그냥 아무 때 막 찾아오는 건 별로.
맛없다.
이야. 이야.
어, 어떻게 독고영재 선생님 아, 좀 살가운 편인가요, 사위가? 어떤 편이세요?
우리 사위는 어, 이경재 원장에 비하면 굉장히 살갑지 않은 편이죠.
아, 정말?
아, 예. 그러니까 뭐냐면 표현을 자주 못하고 마음속으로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
아. 아, 좀 내, 내성적인
아, 우리, 우리 거의 얘기가 이제 그런 식으로 되잖아요. 네. 겉으로 표현을 못해도 마음으로 이렇게 가지고 있는 음. 그쪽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무슨 날, 생일 뭐 이런 것들은 잘 챙겨요.
네.
그럴 때는.
네.
근데 그 평상시에 물론 자기가 이제 바쁘니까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집에 뭐 자주 온다든가 음.
그런 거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내 친구나 그 우리 선배들, 사위들 얘기 들어보면 가끔 야, 우리 사위는 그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몰래 고기도 좀 사가지고 오고 딸, 딸하고 상관없이 고기도 좀 사가지고 오고 뭐 뭘 이렇게 사가지고 와서 선물로 이렇게 주고 그 애엄마한테 얘기하지 마세요. 그러고 두고 가는 경우가 있대.
어머, 어머.
바라시는 게 많으시네.
그러니까 그거 별거 아닌데.
부럽죠?
아, 우리 사위도 그랬으면. 응? 아, 그게 있어요.
오, 그게 있구나.
그러니까 딸이나 사위들한테 무슨 우리가 바라는 게 뭐 대단한 걸 바라는 게 아니고 하다못해 뭐 한 달에 한 두세 번씩이라도 전화로 뭐 이경재 원장 아까 무슨 사진 찍어서 운동하는 거 보낸다?
네.
그럼 내가 가서 업어줬을 거야. 아, 그 정도로 이렇게.
어려, 어려우신 거예요? 왜, 왜, 왜 그런 걸 좀.
근데 기억을 못 하시는데 노력을 한 적은 한 번 있었어요.
어, 그래요? 네.
그러니까 장모님이 이제 해외 여행을 가시는데 혼자 계셨어요. 사실 네. 아버님도 이제 연세가 있으셔서. 근데 제가 이제 와이프 없이 제가 가서 음식을 다 차려드리고.
대박!
근데 그런 얘기를 안 해.
근데
내가 아, 한번 있었어.
근데 썩 그러니까 제가 요리하는 걸 좀 재밌 좋아해요. 취미로 하는 거예요. 저도 이제 술 담배를 안 하다 보고 이제 주말에 와이프가 이제 애 보면 제가 요리를 많이 하는 편인데 하는데 이제 그닥 맛있어 하진 않으셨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아니, 친구분들 사위 뭐 고기 갖다 줬다는 건 기억하시고 정작 본인 사위가 와서 요리해 주신 건 기억 못하고.
아니, 근데- 그 우리 집사람이 있는데 같이 있는데 와서 음식을 이렇게 해주면은 좀 괜찮았을 것 같아 느낌은. 근데 이 사내 둘이서 남자
했습니다, 아버님.
사내 둘이서
멀뚱히 와가지고 뭘 한다고 하는데 야 하지 마, 내가 막 그랬다니까 어색해.
음식을 뭘 하셨어요 그때?
한식 쪽으로 해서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와이프가 최근에 열을 갔었잖아요.
예, 예, 예.
그때도 장모님이 파스타 드시고 싶다 그러셔서 제가 했는데 안 드셨어요.
안 드셨?
저기요.
아니 왜 안 드셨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분들보다 자랑할 게 많으신데요?
네.
근데 제가 전화를 자주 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여기는 장인이 문제인데요.
더 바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어. 파스타 안 드셨어요.
아니 근데 그 제가 국수를 별로 안
야.
아니 나는 그 오면은 그러니까 나도 조금 하려고 하고 물론 우리 집사람이 다 하지만은 그러면 지들이 하거든요. 중간에 끼워가지고 뭐 이렇게 그 드세요라고 내면 안 하는 거야. 남, 남자가 뭐 해서 주는 게 왜 이렇게 어색하지?
진짜요?
그 결혼 전에 결혼 전에 한번 어, 저도 이제 장인어른 댁에서 식사를 하면 아무래도 저도 이제 뭐 원래 제가 먹던 밥그릇이나 국그릇은 이제 싱크대에 놓고
예.
예.
또 이제 가만히 있기 뭐하니까 설거지라도 좀 같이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아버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남자가 뭐하러 거기다 일로 와라 했는데 이제 와이프가 엄청 화를 내서 어, 아빠 왜 나 시집살이 시킨 거야?
오.
<laughs> 그래서 오히려 그 뒤로 아버님이 제가 주방을 가도 뭐하도 아무 말씀 안 하세요.
딸 말은 또.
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